문제부터 확인해 볼게요. 평행한 두 직선 위에 정오각형이 있군요. 여기 x고 여기 4x예요. x, 4x. 자, 어떻게 그리죠? 그렇지. 평행선 하나 그려서 시작하는 거죠. 자, 평행선 그려서 시작해야 되는데 정오각형이라서 한 각의 크기를 먼저 확인해 줘야 될 것 같아요. 정오각형 한 각의 크기 어떻게 구하죠? n분의 180 곱하기 n-2 하는 거죠. 그래서 5분의 180 곱하기 5 빼기 3 해서 108도다. 정오각형 한각 정도는 우리가 기억해 두고 있으면 좋겠죠. 자, 한각이 108도예요. 자, 억각이죠. 4x, 여기 4x. 108도니까 여기는 108-4x. 그래서 여기도 억각 108-4x, 여기는 한각 108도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. 다 아시죠? 억각이고요. 그죠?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얘도 억각이고요. 한각은 108도고 x고 이제 다 더하면 180도다 해주면 끝이죠. 그래서 다 더하면 180도다 해주면 돼요. 자, 다 더해서 얼마가 되죠? 그렇지, 216하고, 그죠? 마이너스 3x군요. 요거 하면 얘가 몇 도다? 그렇지, 180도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3x는 216에서 180 빼주면, 이죠? 216에서 180 빼주면 얼마가 되죠? 6 되고요. 11에서 8 빼면 3이고요. 알겠죠? 3x가 36이다. 그래서 x가 3으로 약분해서 12도가 우리가 찾는 답이다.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. 알겠죠? 그래서 정오각형 한 내각의 크기 구하는 거 하고 나머지는 억각만 잘 알면 되겠죠? 그 다음에 다 더하면 평각 180도다. 요거 확인해 주는 거예요.